음, 여보세요?
응, 여보.
응, 가고 있지.
오고 있니? 어디쯤이야?
여기 병, 여기 풍남초.
난 지금 세팅해놓고 기다리고 있었어. 지금 삼천 분씩 그것만 왔어.
아.
언니가 컵라면 먹자고 했는데 간식으로. 언니도 집 앞이라는데.
엄마, 엄마 이게 시작이다. 아무도 없는데 지금? 내 꿈을 위한 여행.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요. 그래서 컵라면 샀어?
응, 했을걸? 언니 킹뚜껑으로.
어, 좋아.
뭐 그래도 자식 다 있는 거 아니야? 민우가 내라 하나 이걸 잘 지켜.
응, 재밌게 놀아. 응.
끊자마자 야! 이러는 거 아니에요?
아니, 목소리 이미 지쳐있어.
언니 이거 어디서 보고 시킨 거야?
아니? 그냥 떡볶이 사러 들어갔는데 팔길래.
오늘 하루는 어떠셨어요? 저희 집 그 그거예요. 질문. 고정 질문. 응.
응.
난 진짜 별거 없어. 난 그리고 회사에서 진짜 꿀 빨아.
저도 요즘 인터넷 서핑만 하고 있어요 맨날.
회사에서? 뭐, 어, 한 달
그만두기 한 달 전이라.
알템, 알템.
전이야?
참, 누가 딱 일어나면 알, 알템.
I was sure I'd never find someone to make my head spin around. No one's ever gonna be the thing I need, they all just let me down. But baby, you saved me, uh-huh. Yeah, baby, you saved me, saved me. You turn everything gray, clouded in navy, into new shades. You color me, color me, uh, so worth the wait. Glad I was patient, 'cause you color me, color me, till I'm brand new. Looking in the mirror, I'm brand new. Everything's so different now. Pray I'm never coming.
완벽하다. 야, 우산 모양 있다, 우산 모양.
급 잠 깨지. 어? 급 잠 깨지.
어.
아까 언니 살짝 피곤해하는 거 같았는데 <laughs> 갑자기 지금 생기 돌았어.
이불 깔아줄라 했었거든.
<laughs> 대박 사건이네. 야, 우산 모양이 있다고. 야, 여기다 바닥에 뿌리는 거 아니라고.
이거 맞아.
맨들맨들한데?
맞아요.
아니, 다른 데서 먹는 거 보면은 이렇게 설탕 그 오돌오돌 아니고 맨들맨들하다고.
아, 안 뿌린 이게 뿌린 데 있고 안 뿌린 데 있고 그래.
난 맨들맨들한 거 먹고 싶다. 나는 하트 모양 해야겠다. 아니, 나 우주선.
나 별. 별, 별.
이거 뜯은다?
얼마큼 해야 된대?
그만큼.
음... 줄여, 줄여, 오빠.
난 반대야. 오빤 여기 있는 거야?
오빠라니. <laughs>
<laughs> 아, 내가 오빠라 그랬어?
어.
아, 나 무의식 중이었어.
아, 이거 두 개 없어? 나도 하고 싶은데.
알았어, 언니부터 해.
그래. 너네 둘은 천생연분 같아? 왜? 너는 이게 먹고 싶고 이게 딱 있고 차에.
망했네.
안 망했어.
어, 어,
아이씨, 어, 이거. 오, 좋아. 그렇지, 그렇지. 좀 식혔다가 넣어야 되는데? 아닌가?
오, 빛깔은 좋아. 먼저 걔를 찍는 게 아닐까, 언니?
아니야. 한번 딱 누르고 내가 봤어. 느낌이 안 좋아.
기, 기울었어. 이제 쫙 붙으면 쭉 늘어난다 이제. <laughs>
기다려봐. 다 방법이 있은 게.
그걸 누를 순 있어? 지금 이 상태에서?
좀 이상한 소리 나는데요 지금? 아, 아.
맞구만. 일단 들어, 어떡해.
누르고 하는 건 아닌, 아닌 건 맞는데, 아니 일단 차영이 너무 빨리 눌렀어.
그래.
아, 그럼 어떻게 이걸로 해?
어. 뭐 어떻게든 해봐.
왜?
아, 씨, 뭐야, 이거.
이게 뭐야?
맛은 맞아.
얼마큼? 많이?
아니, 그, 정- 그 정도.
오, 원래 기계 있잖아요. 기계 문방구 앞에.
맞아.
나 그거 하다가 나 그거 하다 전기통 했잖아.
그 동전 넣고 하는 거?
<laughs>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오, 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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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다.
응.
아니라니까.
얼마나 더 식어야 한디? 한 십 초?
어. 아, 진짜.
그거 아니란 게.
지금 지금.
해봐, 해봐. 네 스타일대로 해봐.
굽고 빼면.
이건 긁는 거야?
어, 실타래다. 꿀타래 꿀타래.
아니, 더 줘야지, 진짜. 응. 응. 응.
음, 음 하지 말아줄래?
됐어, 됐어. 그만해.
응. 응. 나눔해야지 자기 입 한 입을 해버리네.
응.
음이 뭐야?
응, 응, 응.
이거 국자가 하나니까 <laughs> 다 집중되네.
We've been talking over something casual, and you got that wonder, supernatural. Breathe you in, hold it out, come around, and I know I'ma keep you in view. I've been waiting forever for somebody like you. I'm falling underwater, no more light, can't get enough. Maybe we're too young to keep this right, don't change it up. We don't need to take this too far, we're feeling it right where we are. You got me underwater, I can't get enough.
이게 달고나 색깔이지.
역시 최고령자.
기분이 더러운 건 뭐지? 그 다음에 이게 꽃감이라고, 이게.
아.
이게 꽃감이라고, 이게.
언니 두 번 말하지 말아줄래?
렉 걸린 줄 알았잖아. 이게 꽃감이라고 이게. 이게 꽃감이라고 이게.
맛보고 환장들 하지 말어. 아, 뜨거워.
방금 부은 걸 손으로 지웠어.
좀 기다려요.
<laughs> 아니, 곶감은 이거 말랑할 때 먹어야 돼.
곶감이야 아니면 꽃감이야?
몰라. 아저씨가 곶감이라고 했어.
설탕을 위에 말고 바닥에만 뿌렸어 지금 보면. <laughs> 짤 것 같은데.
이게 곶감이라고. 자, 먹어봐.
아, 도도도도도도. 곶감.
맛있지?
응.
아우.
부드러운 이, 이 맛이야. 띠기랑 맥주 먹는 사람은 우리밖에 없을 것 같아.
어?
됐, 어우, 탄다, 탄다, 탄다.
탔다 탔다.
망했다.
망했다. 응, 바로 빼야지.
어쩌나.
오, 오!
오.
잘 됐는데? 아.
오.
오 진짜다. 이거다. 색깔 칼라 봐봐.
이렇게 한번.
이렇게 또 창조를 못하네. 오. 오.
근데 진짜 맛있다. 음!
음.
다행인 건 오빠 내가 깨지 않는다는 거야. 야, 감자채 볶음 집에서 못 해먹겠던데.
참치랑 뭐 먹는 거예요?
참치랑 김치랑 양파를 다져서 넣었어.
음, 어떻게? 똥똥똥똥?
야, 카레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
빨대도 버렸겠네?
응.
이용에 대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무빙하우스 이용 시에는 어린이나 노약자의 동행을 합니다.
Days keep flying, but that's on me. I'm so sick of wasting time. Can't you see I'm on the line? I'll keep trying to find my wings, and when I do, I ain't never coming down. I ain't never coming down.
오늘도 저희 롯데마트 맥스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오, 이렇게 돼 있네. 대박. 대박 빙구리. 쟤 내가 있노. 아, 이런. 어, 왜 이러지, 나? 왜 이래? <gasps> 이십 등이야. 한 번만 더 하고 안 할 거야. 아씨, 손가락이 엉망스럽네. 탕. 그만 공격해라. 오호, 이런 왜 이래. 어, 안 돼. 내가 그랬지? 오예. 야! 이 등 올랐어. 십팔 등. 빠라바람, 빠라바람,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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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노래를 틀까요? 우리 분위기 있게 재즈 어때?
음, 좋아.
어떠슈? 레스토랑 같은데? 오, 고급 기술.
할 줄 모르는데 이거.
우와. 맛이 어떨란가?
이거 다 먹으면 진짜 가겄다. <laughs> 무거워가지고.
칠 도인데 뭐.
우리의
앞날을 위하여.
음, 음, 좋아, 좋아.
음.
같이 먹어야 돼. 레스토랑 안 부럽네. 근데 나 롯데마트 또 가고 싶어, 거기.
홈플보다 나은 것 같아?
어, 어. 왜냐면은 홈플은 그런 밀키트가 많지 않잖아.
나도 마음에 드는 게 하나 있긴 있었는데 알탕을 팔더라고.
뭐, 뭐, 뭐. <laughs>
It's easy to remember where I started. Doors that opened up, a place I long to find. My fear and money disregarded for another time. No, I didn't know it. Hit me out of nowhere. No, I didn't know it, but I had to go there. Take me back to the place I'm missing. Oh, I wanna catch a fever in the underground. No amount of nothing that can replace. I remember dreaming, rolling up just to get away.
우리 거기 가가지고 진짜로 만들어 볼까? 우리가 사가지고.
응, 한번 해보자. 거기 거기 가서 해보자.
응, 그니까.
거기 거기 알지? 거기?
바질?
응. 거기가 그거잖아 원래.
응. 스페인. 오빠 좀 얼굴 빨개졌다?
이게 술이 빨개서 그래.
발라드 명곡?
응.
구십 년대?
아니 너무 구십 년대, 아 구십 년대 좋다. 너 때문에.
슬픈 사랑법인가 이게? 받으시오.
음, 똑같아.
막 술 올라온다 아이가.
그래 보인다 아이가. 정신 차려. 주말이야 주말 아홉 시. 이것도 이렇게 하면은 좀 고- 고운 소리 나나? 오빠
똑같은데?
뭐야? 다시 다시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네 이거. 소주잔만 가능한가 봐. 어? 나 안다 이거 진짜 알아. 이거 드라마야. 호텔 델루나.
아,
누가 호텔 델루나래.
이거 민박도 아니겠다 이거. 민박 데려가다 이거. 이건 명곡이 맞지? 아, 오에스티. 가장 나오라고 그래.
랄랄리오? 뭐더라? 롤, 롤랄로? 로랄로 로랄로 로랄리오 로라일로 아? 로... 아 롤라일로 롤라일로. 비와. 헉? 헉? 비와?
바람 소리 같은데 그냥? 어, 비다. 아싸, 아싸.
진짜? 헐 대박.
나이스. 나 차 밖에 세워놨는데.
많이 내리는데?
그러니까 너무 좋은데? 세차 안 해도 돼서?
나 내 거 안 했던 맞췄는데?
그러니까.
대박. 나는 노래에서 나는 소리인 줄 알았어.
In the smoky light and in the rain, working through the night and through the haze, you lay it down each day with heavy eyes, just to wake again, just as tired. So may
Every morning find the mercy new and light enough to shine upon the fallow fields.